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십팔 학번 어, 백석예술대학교 졸업생이자 어, 현재는 플라이강원에서 객실 승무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최준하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취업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소감이요.
네.
어, 제가 지금 안 그래도 어, 저희 백석예술대학교를 졸업하고 어, 코로나가 저희가 터졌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되게 어려운 시기를 겪다가 드디어 제가 꿈에 바라던 객실 승무원이 됐는데 조금 채용도 안 뜨고 어려운 시기가 있다가 이번에 어, 플라이강원에 좋은 기회를 얻어서 이렇게 어, 합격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취업 준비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말씀해 주세요.
음, 되게 안 그래도 취업하면서 중요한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니긴 한데 사실 가장 어, 중요한 거는 제가 보기엔 어, 어떤 면접 질문들이 나올지 이제 본인에 맞게 어, 정형화되어 있지 않는 질문에서 답변에서 그런 자신만의 답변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 속에서 이제 본인이 뭐 예를 들어 객실 승무원이 됐을 때 왜 되고 싶냐라는 질문이 있을 때 어, 조금은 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신만의 답변을 하면 어, 이제 면접관님들 입장에서도 아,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저희 플라이강원에서 아니면 다른 땡땡 항공에서 항공사에서 어, 필요한 인재구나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이건 사실 돌발 질문인데 저희 선배님이시잖아요.
네네. 네.
저희 학부 수업 중에 아, 이건 진짜 도움이 많이 됐다. 이런 게 있을까요?
어, 되게 다 도움이 많이 됐는데요. 지금 가장 먼저 생각나는 수업이 전 제시카 교수님의 그 영어 인터뷰 면, 영어였나?
어,
인터뷰 면접, 네, 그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있어요. 영어 인터뷰.
그리고 아무래도 객실 승무원 하면 영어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수업을 하면서 조금 영어가 부족하더라도 자꾸 이제 영어를 뱉으면서 좀 더 친숙해지고, 그리고 저희끼리 어, 영어를, 영어로 수업을 하면서 좀 더 객실 승무원에 할 수 있게 그런 만들어준 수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어, 어, 그럼 다음 질문인데요. 어, 후배들에게 이것은 꼭 준비해둬라 라고 말씀하시고 싶으신 게 있다면?
음, 어, 정말 중요한 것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많은데, 일 차적으로는 아무래도 다들 아시다시피 어, 영어 점수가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거는 수치적으로 어, 느 회사를 지원하든 이제 뭐 토익, 토익 스피킹, 오픽 아니면 제이 외국어가 있으면 플러스 점수가 있겠지만 그런 것처럼 어, 아무리 본인이 면접을 잘 보고 본인이 엄청 멋있고 예쁘고 어, 승무원스러워도 에이치알에서 영어 점수가 안 돼서 이제 면접을 보지 못하면 그또 그렇게 아쉬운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그래서 영어는 항상 지금부터 <laughs> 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자격 조건 중에 토익, 토익 스피킹, 오픽이 있잖아요.
네.
세 개 중에 그러면은 어떤 게 더 따기 좋은지?
네네. 하기 좋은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물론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외국에서 살다 오신 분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뭐 저처럼 그냥 한국에서만 공부한 사람도 있을 텐데, 토익도 뭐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리스닝 있고 리딩 있고 그리고 파트가 여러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부를 좀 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네, 맞아요.
필기를 필기로 공부를 한 게 자신한테 좀 맞다 하시면 저는 어, 토익은 어디 어느 회사를 가든지 기본 사항이니까 가장 어, 따는 걸 필수적으로 추천을 하고요.
음, 음,
만약에 그게 어, 조금 어렵다 아니면 토익 시간이 길잖아요. 두 시간 뭐 이렇게 걸리니까 어, 그러, 그러신 분들은 뭐 토익 스피킹이나 아니면 어, 오픽이나 이런 쪽으로 어, 좀 더 짧고 임팩트 있게 네, 준비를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임팩트 있게. 음. 사실 그 대한항공이나 이런 대형 항공사도 엘씨씨도 다 오픽이나 이런 토스가 있으면 영어 인터뷰 제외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혹시 플라이강원도 그런,
네네. 어, 플라이강원은 아직 그런 건 없었고요.
아,
어, 대신에 영어 질문이 어, 상당히 많았습니다. 많았고 마지막 어, 임원 면접에서 임원분들 그리고 대표님께서 다양한 영어 질문을 많이 하셨던 걸로 기억이 있습니다.
아, 거 하셨는데 혹시 면접을 준비하시면서 답변과 이미지 둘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어, 답변과 이미지 중에 어, 둘 다 너무 중요하죠.
네.
어, 뭐 면접이라는 것은 뭐 면접관이나 면접자가 이제 그 질문에 맞게 상응하는 답을 하면서 또 이 회사에 회사가 추구하는 그런 이미지를 인 사람을 뽑는 게 어쨌든 면접이니까 이미지랑 어, 둘 다 중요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조금 어, 답변 스킬을 좀 더 잘 다듬어서 어, 그거에 맞는 이미지는 항상 자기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하고 어, 자신만의 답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신만의 답변을 만들어가는 게 어, 면접을 붙기에 좀 가장 중요한 스킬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음. 이미지는 기본이고 자, 자신만의 답변 스킬을 만들어둬라.
네. 그렇게 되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 마지막으로 백석예술대학교 항공서비스학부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마디. 어, 지금 어, 이제 일 학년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 학번인가요?
음, 네.
벌써? 이 학번, 이 학번, 그리고 이제 몇 개월 있으면 또 들어올 이, 삼 학번도 있죠.
네.
그 친구들이 모두 어, 객실 승무원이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항공 서비스 학부에 들어오면은 어, 그런 꿈을 가지고 들어올 텐데 어, 늦었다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른 거요 라고 하는 만큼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어는 당연하고 객실 승무원으로서 되게 스케줄 근무를 하고 비행 업무를 하면 짧은 시간 비행을 해도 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네.
항상 자기 체력 관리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해서 그런 거는 어, 항상 준비가 돼 있게 어, 주고 어, 타 항공사를 한 두 번 정도 지원했었고 이번이 세 번째 이제 합격을 한 거였는데 어, 붙어, 어, 타 항공사에 합격을 하지 못하는 뭐 경우에는 당연히 그 누구나 다 힘들 겁니다.
아, 음, 음,
이거는 어, 그 합격 메일을 받는 순간 조금 <laughs> 더 어려움이 있을 거고, 하지만 좀 그럴 때일수록 어, 여기서 이제 자책하지 않고 우려하지 않고 본인의 어, 아쉬웠던 점, 뭐 면접이었다면 아쉬웠던 점, 혹은 좀 어, 서류에서 떨어졌다면 어, 서류에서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어떤 점이 있을지, 뭐 커리어가 부족하다, 뭐 영어가 부족하다, 혹은 정말 사소한 어, 띄어쓰기, 그런 서류상의 자기소개서 등등 여러 가지를 조금 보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다음 채용을 기다려보는 것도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너무 정말 좋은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 인사. <laughs> 네, 저희 십일월 이일 수요일로 알고 있는데, 그때 홈커밍 데이 때, 어, 조금 더 정식적으로 인사를 어, 드리도록 하고, 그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 언제든지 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